성도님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삼월 십삼일 생명의, 나, 생명의 삶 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 오십일 편 일 절에서 십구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워주소서. 나의 죄악을 말갛게 씻기시며 씻으시며 나의 죄를 깨끗이 제하소서. 무릇 나는 내 죄가를 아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내가 주께만 범죄하여 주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사오니 주께서 말씀하실 때에 의로우시다 하고 주께서 심판하실 때에 순전하시다 하리이다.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으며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보소서, 주께서는 중심이 진실함을 원하시오니 내게 지혜를 은밀히 가르치시리이다. 우슬초로 나를 정결하게 하소서. 내가 정하리이다. 나의 죄를 씻어 주소서. 내가 눈보다 희리이다. 내게 즐겁고 기쁜 소리를 들려주시사 주께서 꺾으신 뼈들도 즐거워하게 하소서. 주의 얼굴을 내게서 내 죄에서 돌이키시고 내 죄악, 내 모든 죄악을 지워주소서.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서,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그리하면 내가 범죄자에게 주의 도를 가르치, 가르치리니 죄인들이 주께 돌아오리이다. 하나님이여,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여, 피 흘린 죄에서 나를 건지소서. 내 혀가 주의 의를 높이 노래하리이다. 주여, 내 입술을 열어주소서. 내 입이 주를 찬송하여 전파하리이다. 주께서는 제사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드렸을 것이라. 주는 범죄를, 번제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주의 은택으로 시온, 시온의 선을 행하시고 예루살렘 성을 쌓으소서. 그때에 주께서 의로운 제사와 번제와 온전한 번제를 기뻐하시리, 기뻐하시리니 그때에 그들이 수소를 주의 제단에 드리리이다. 아멘.
오늘 본문의 시편, 오늘 시편 본문의 작성자는 다윗입니다. 다윗과 밧세바 사건 이후에 하나님께 회개하는 참회의 시가 오늘 시편 오십일 편입니다. 오늘 시편 오십일, 오십일 편을 상세히 보기 위해서 사무엘하 십일 장에서 십이 장의 내용을 잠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은 예루살렘 성에 있었습니다. 이것은 이상한 일입니다. 왜냐하면 성경적인 왕의 모습은 전쟁에서 앞서 싸우는 모습이라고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전쟁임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예루살렘 성에 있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하나님을 벗어난 사람에게 일어날 일이라는 것을, 일어날 일이 있다라는 것을 성경에서 미리 예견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을 벗어나 전쟁터에 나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이었습니다. 다윗이 옥상을 거닐고 있는데 한 아름다운 여인이 목욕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바로 밧세바입니다. 다윗은 밧세바의 아름다움을 보고 그녀와 동침합니다. 아무도 모릅니다. 다윗과 밧세바 둘만의 사건입니다. 다윗이 이러한 죄악을 범했는지 아무도 모릅니다. 하지만 증거가 생깁니다. 밧세바에게 아이가 생긴 것입니다. 다윗은 자신의 죄악을 덮고자 밧세바의 남편 우리아 장군 우리아를 불러 휴가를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아내와 시간 보낼 것을 제안하지만 우리아 장군은 참군인이었습니다. 자신들의 부하들이 전쟁터에서 목숨을 걸고 있는 상황에 자신만 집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가 없다고 하며 다시 전쟁터로 가서 부하들과 함께 잠을 청했습니다. 이대로 가면 다윗, 다윗의 죄악이 만천하에 드러날 것이 두려워 서신을 작성해서 우리아, 우리아에게 들려 전쟁터로 보냅니다. 그 서신에는 우리아를 전쟁터 가장 깊숙한 곳에 두고 빠지라는 내용의 내용, 곧 우리아를 죽이라는 내용이 담긴 서신이었습니다. 자신을 죽인 서신을 본인 손에 들려보내는 이 장면은 다윗의 악함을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이렇게 우리아는 죽고 다윗은 밧세바를 아내로 맞이하여 아이를 출산하게 되었습니다. 아무도 모릅니다. 완벽 범죄를 완성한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다윗의 죄를 드러내고 다윗을 정죄하십니다. 이때 다윗은 참회, 다윗의 참회의 기도가 오늘 시편 오십일 편의 내용입니다. 다윗은 하나님 앞에 엎드려 간구합니다. 하나님께 자신의 죄악을 지워달라고 깨끗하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우리의 죄악은 우리의 선행으로 덮을 수 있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만 우리의 죄악은 깨끗하여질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 순서를 언제나 기억해야 합니다. 언제나 하나님의 은혜가 먼저입니다. 우리가 모든 행동을 해서 선하여진 후에 죄사함의 은혜를 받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먼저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죄악을 깨끗하게 하시는 유일하신 구원자는 되시는 그리스도를 찾아야 합니다. 회개는 자신의 죄악을 아뢰며 하나님의 긍휼을 간구하는 행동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참된 회개입니다.
다윗의 고백과 같이 우리는 선한 삶을 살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죄가 항상 우리 앞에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앞에는 죄악으로 인해서 우리 앞에 있는 죄악으로 인해서 우리는 늘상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죄를 찾지 않아도 우리 앞에는 죄뿐입니다. 죄 앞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행동의 정당성을 말하지 않았습니다. 변명이 아닌 자신의 죄를 낱낱이 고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바랄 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는 의로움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 심판을 대신 입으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역사하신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는 의로움을 회복하고 심판 앞에서 순전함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오늘 모든 성도님들이 다시 하나님 앞에 돌아가기를 소망합니다. 나의 죄성을 감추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죄를 자복하면 하나님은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를, 우리에게 긍휼을 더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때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의 신실함을 원하십니다. 겉으로만 보여주는 회개, 눈물, 참회가 아니라 마음에서 나오는 회개를 바라시는 것입니다. 겉으로 보여주는 눈물이 회개가 아닙니다. 십육 절에서 다윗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주께서는 제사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드렸을 것이라. 주는 번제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이는 겉으로 보여주는 제사를 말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비슷한 말을 했습니다. 육신의 할례가 아닌 마음의 할례를 하라고 말했습니다. 겉으로 보여지는 제사를 원하는 것이 아니라 십칠 절의 말씀과 같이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원하십니다. 정말 주님을 찾고 간구하는 그 중심을 원하십니다. 이는 믿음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의가 되신다는 믿음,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다라는 중심의 믿음을 바라십니다. 회개는 그러한 믿음의 반영입니다. 우리는 참된 회개를 해야 합니다. 죄의 사슬을 끊는 능력이 회개에 있습니다. 나는 은혜 베풀 자에게 은혜를 베풀고 긍휼히 여길 자에게 긍휼을 베푸니라, 베푸느니라. 밀려오는 양심의 송사와 율법의 정죄 속에서 하나님의 의에 주목하, 하나님의 의에 주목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미 주신 구원을 의지하는 것이 회개이고 참된 회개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긍휼과 용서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말씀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오늘도 일상 예배자로 살아가는 성도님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일상 예배자의 삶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참된 회개를 통해서 우리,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은혜 주신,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루하루를 예배자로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깨닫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살아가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일상의 예배자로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이는 나의 마음대로 살아가는 삶이 아닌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입니다. 오늘도 주님을 의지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상한 심령입니다. 오늘도 주님을 의지하며 우리의 죄를 자복하며 주님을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